내란 속에 윤석열이 군과 경찰을 국회에 보낸 것은 국회를 보호하려고 했다는 취지로 발언했어요. 그거 맞습니까? 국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냈습니까?
외부인을 통제하기 위해서 경찰이 동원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경찰은 지금 700여 명의 계엄군이 국회에 진입하도록 도왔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계엄군의 질- 길잡이 역할을 경찰이 지금 하- 했지 않습니까?
네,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계엄군의 길잡이 역할을 경찰이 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크게 얘기하세요. 예? 평소에는 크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왜 이런 상황에서는 소극적으로 대응하십니까?
계엄군이 들어왔을 때 경찰관들이 일부 그 자리를 안내한 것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 일부가 아니죠. 시간 좀 멈춰주세요. 그 최창복 경비안전계장 앞으로 나오세요. 최창복 경비안전계장은 계엄군의 길잡이 역할을 본인이 했죠.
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다는 것은 면평 아닙니까? 지금 앞서 모경종 의원께서 어, 질의 과정에서 부족한 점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창복 안전계장은 그 과정에서 부족한 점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본인이 얘기한 것도 기억 못합니까?
예, 예, 그렇게 하고
경찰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겁니까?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있는다고 지금 얘기하는 사람이 12월 3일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과 국회의원을 지키겠다고 국회 주변을 에워쌌던 국민들에게는 전혀 길을 열어주지 않고 그분들을 구- 국회의원들을 체포하려고 온 계엄군에게는 길을 열어줍니까? 그게 지금 경찰이 해야 될 태도입니까? 그걸 결과적으로 그랬다. 저, 그 과정에서는 잘 인지하지 못했다. 이런 변명이 맞습니까? 그게 경찰의 입장입니까? 대답하세요.
당시 내용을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시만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왜 몰라요?
죄송합니다.
내용을 왜 모릅니까? 계엄군이 국회에 침탈했습니다. 내용을 몰랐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여기 계시는 경찰 간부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책임을 질 것입니까, 앞으로?
주어지는 책임 피하지 않겠습니다.
들어가세요.